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은방울 수선화 꽃핀 것 좀 보세요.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. 여기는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. 오랜만에 이메리스가 꽃이 폈네요. 얘가 한동안 한 이 년 동안 꽃을 안 피, 피워주더라고요. 보세요. 눈꽃이 예쁘게 피고 있어요. 이 아이는 청화쥐손이가 이렇게 피우고 있답니다. 얘가 노조활동이 안 됐나 봐요. 나온다더니 안 나와가지고 다시 한 포기를 하다가 이렇게 심었답니다. 꽃망울이 참 많이 맺혀있죠? 이렇게 노란 튤립도 한 송이 피었어요. 그리고 바이취죠? 이렇게 호날두가 드디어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. 비가 와서 애들이 꽃을 활짝 안 피워주네요. 어, 얘 되게 화려했어요. 짜잔, 여기 퀸 오브 라이트예요. 드디어 꽃이 피려고 하는 있어요. 옥매 좀 보세요. 흰 겹 옥매 활짝 폈어요. 옥매가 꽃향기가 있나 봐요. 여기 오면 꼭 향기가 나더라고요. 은은하니 너무 달콤해요. 작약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
요 아이들은 옥시페테름이에요. 베란다에서 노지월 씨앗 발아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심어놨어요. 이 아이들이 잘 커서 꽃밭을 이쁘게 장식해 줬으면 좋겠어요. 요거는 토종 앵초죠. 와우! 드디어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인디안 앵초가 꽃을 폈어요. 인디안 앵초 추장의 머리 같으죠? 모자, 추장 모자 같아요. 꽃대가 참 많이 물렸어요. 네, 한 송이가 폈어요. 매발톱이 이렇게 꽃이 폈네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음, 매발톱이 꽃이 피었답니다. 보세요. 알프스 안개 패랭이에요. 너무 사랑스럽죠? 보세요. 장미가 꽃대를 물었답니다. 노스텔리자. 나중에 꽃 피면 다시 영상 올려드릴게요. 노벨리아죠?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